영업을 시작하면 배달 주문이 쏟아지던 피자 가게. 밀려드는 주문에 눈코 뜰 새 없이 바빴지만 열흘 전부터 갑자기 절반 가까이 매출이 줄었습니다. 배달의 민족은 그동안 업주가 일정 비용을 지불하면 먼 지역까지 배달 가능하도록 하는 깃발이라는 울트라콜 제도를 운영해 왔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광고 경쟁을 부추긴다는 지적에 지난 4월부터 지역별로 해당 서비스를 종료하기 시작했고 울산도 최근 서비스가 종료된 겁니다. 배달의 민족은 사전에 업주들에게 정책 변경을 충분히 알렸다는 입장이지만 자영업자들은 배달 정책이 언제 또 어떻게 일방적으로 바뀔지 알 수 없다며 불만과 불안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실제 배민을 비롯한 배달앱 운영사들은 노출거리 제한 시 통지 절차를 약관에 명시하지 않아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시정명령을 받았습니다. 갈수록 배달앱에 의존하게 되는 구조에서 정책 변경에 매출이 출렁이는 소상공인들은 현장 목소리 반영을 간절하게 바라고 있습니다.